내 맘이 열리게 두드려줘 세게 쿵쿵 다시 한번 쿵쿵. Baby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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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my door. 난난난난나 쉽게 열리진 않을 거야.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자, 젤리곰 TV가 요 또 왔습니다. 아씨, 저번에 10명인데 요번에 5,000원 넣고 박스만 올리고 박스 못 올리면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요번에는 멸치 오빠가 하는데, 어휴, 뭐 이상한 짓.
상관없다. 좀 퍼트려내.
예, 뭐, 퍼트리, 뭐, 11번, 12번인데 퍼트리고 있어. 멸치 오빠의 컨트롤을 한번 보겠습니다. 과연 코인 러쉬만큼 잘할 것인가? 어? 에헤.
아,
1번이 드론인데 무겁긴 무겁거든요. 1번 근데 올라가긴 올라갑니다. 이게 랜덤 터지면 올라가더라고요. 랜덤 안 터지면 안 올라가고.
저거 어떻게 집어야 되나?
1번부터 빼라. 1번부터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1번 안 빼진?
1번 자세가 제일 좋구만.
안 걸리더라.
아니 어차피 저것도 랜덤 안 터지면 못 올라간다. 랜덤 터져야 올라간다. 9번 빼야겠다. 저거 8번 뽑으려면 9번을 빼야겠구나. 저것도.
언제 빼지잖아, 9번은.
야, 자세는 좋은데 잘 걸치지 뭐하네. 이렇게 걸치. 아, 어? 됐다. 근데 떨구고. 야, 역시 여기서 랜덤이 터져줘야 되거든요. 여기서 안 떨구고 랜덤이 터져주면 이게 뽑더라고요. 우와, 뭔가 이상하다. 야, 점점 멀어지는데? 멀어지는 당신. 우와, 이건, 와, 이게 랜덤 터져줘야 된다니까. 랜덤 안 터지면 못 봄. 와, <laughs> 존나 애달죠. 두 번 남았죠. 우와, 진짜 잘 잡았다. 과연. 와, 랜덤 터져줘야 돼. 꽉, 랜덤 터지면 꽉 물어주거든. 애달제.
안 집힌? 아, 잘 집네도 안 집히네.
그러니까 이게 랜덤 터져줘가지고, 랜덤 터져주니까 내가 꽉 물더라고. 야, 이거는 별로다. 헤헤, 5,000원 다 나가. 이게 3번이 비지도 않네. 3번은. 3번은 파묻혀 있나 보다. 자, 올리냐 안 올리냐.
근데 이게 덩어리가 크기 때문에 상품들이, 예, 쓰다듬네, 쓰다듬어. 그냥 쓰다듬네.
아씨.
4번 빼라 그래. 자꾸 미노. 와, 4번 가볍네. 4번 가볍네. 4번 이거 뭐지? 쓰레기 같은 거. 4번 가볍네. 근데 이게 또 미는 측면에서 뽑아도 뭐 박스가 잘 밀어주긴 하니까. 오! 오, 올라갔다.
4번은 처음부터 가볍더라.
오, 저때 3번 밀어. 3번 밀어. 5번 나오겠다, 저거. 오! 오! 아! 저럴까봐. 이래 뽑으면은, 이야, 이래 뽑았네.
아.
약간 비슷하네, 맞지? 억지로 걸쳐가 나와야 돼. 이게 한번 떨구는 타이밍에만 떨구면 되는데, 아, 어렵다, 어려워. 오!
또.
에이.
아이씨, 무조건 샌다.
그래도 요번에다. 찬스다, 찬스. 에이.
아, 이거 찝히나?
거의 끝난 것 같은데.
<laughs>
끝난 것 같은데. 9번은 쓰레기인데?
9번 아니다, 카메라.
쓰레기잖아. 딴 거 뽑아라, 그냥. 밀어라. 5번이라도 뽑아라. 3번이라도 뽑아라, 왜.
한 번만 더 찍어보고. 아, 저 궁금한데, 9번. 어?
에이.
에이, 딴 거 찝지.
멘토스 저 있네. 보라색 멘토스.
이거? 이거? 이거 안 집힐 것 같은데? 어.
안으로 떨어져야 돼. 이게 안으로 잘 안 떨어지다가, 이거 동그란 거 집어, 동그란 거, 이거.
그거 안 가진다. 이 끝이다. 끝이다, 이게.
10번 뭐지? 10번.
11번?
11번은 뭐지? 11번 뭡니까?
올리기.
11번 다리미. 내가 11번 다리미인데 내가
아, 뭐 집어야 되노?
동그란 거 저거. 아니, 요 동그란 거 밑에 거 멘토스 집어라. 1번 옆에 두 개 있네. 두 개 중에 아무거나.
이것도 안 들어가지 싶은데, 1번은.
되네. 동그란 거 찍으면 되겠네. 동그란 거 찍어, 동그란 거. 그렇게 안 해도 된다. 동그란 거 그냥 가벼워갖고 금방 집히더라. 자, 안에, 안에, 안에. 와, 이게 이래야 되거든. 아, 너무 3번 안으로 너무 미는 것 같은데? 요거 네모난 거 찍고. 네모난 거는 진짜 가벼워갖고 <laughs> 그냥 집힌디.
아, 근데 뭐 자꾸 저렇게 쳐서 왔다 갔다 하면은 의미가 없다.
동그란 거 다시 찍어야 되는데. 멘토스 있네. 멘토스 하나 찍고. 멘토스가 제일 잘 밀리긴 하거든. 멘토스. 아, 됐어, 됐어.
찍어, 찍어.
안에, 안에. 좋다, 좋다.
안에 밀었다, 안에 밀었다.
4번 떨가도 돼. 멘토스 또 찍으면 되겠네. 아까 이거 파란색 멘토스. 아니, 보라색도 되고.
아니, 보라색 찍을래. 어,
<laughs> 떨굴 거 아니야? 안 떨고. 근데 바깥으로 찍었다. 그래도 멘토스 하나 떨가주나? 에헤이, 되게 바깥으로, 자꾸 바깥으로 던지더라니까. 파란색 빼면은 이거 두 개 다 떨어진다, 동그란 거랑. 빼야 돼.
그래도 빼야지.
응.
저 뭐고? 그래도 찍었다.
안 집었다. 떨갔다, 떨갔다.
아씨.
어때, 동그란 거, 동그란 거 못 집지? 안 되네. 네모난 거부터 집어야 돼.
어부지리.
네모난 게 힘이 없는데, 그래도 이거 계속 올려놓으면은 도움이 되더라고.
근데 4번밖에 안 남았다.
그니까. 이거 안 되나? 맨 끝에 이거는. 이건 아예 안 되나?
아, 이거 좀 애매한데.
되네.
되네.
안에 들어가주나? 안 들어가주나? 와. <laughs> 저거, 동그란 거 또 집어라, 이거. 그렇지.
이거 찝히나?
응.
안 찝힌다.
안 밀어도 될걸? 그냥 집힐걸. 그냥 집힐걸.
맞네. 좋고, 좋고.
에헤.
이게 다 뽑으면은 괜찮은데, 하나 더 넣어도.
4번은 나오겠다. 7번은 애매하다.
7번 일로 떨어진다 이거.
아, 마지막 뽑을게.
야야야.
내가 봤을 때 10,000원 더 들어가야 돼.
아씨.
30,000원에 원피스 피규어 25,000원이고.
아니다, 25,000원.
자, 그니까 힘이 안 되니까.
씨, 원래 뽑고 싶던 건 다 여기 있다. 5번 뭔데? 아,
5번 쓰레기다. 5번은 버려야 돼.
11번 한번 집어볼까?
11번 뭔데? 아, 다리미 괜찮지.
다리미.
근데 안 무겁더나?
안 집어봤다.
아까 집어봤잖아. 난 아까 집어본 것 같은데?
응.
조금 무겁네, 무겁네.
아씨.
이거 상자, 이거 빼라, 이거 상자. 상자 빼면 된다.
이 상자?
가벼워가 잘 집힌다, 저거.
쟤는,
어쩔 수 없지. 저기 계속 이런 식으로 해, 또.
아, 찝을 게 없다, 근데. 9번 한번 치울까?
아니, 아, 집을 게 없다.
9번 치워볼까? 아니, 1번 치워볼까?
9번 밑에 뽑든가, 옆에 뽑든가 해. 상자를 뽑아라, 이거. 랜덤 걸린 것 같은데?
아, 됐다, 됐다.
상자 3개, 상자 한 가득 뽑을 거야. 상자는 근데 힘이 많이 없디.
힘없는 거라도 하나씩
그래도 계속 올려놓으면은 길막은 되니까.
안쪽으로 좀 떴어.
좀 막아놨잖아.
예.
쟤 막아놔갖고 이제 올리면, 계속 올리면, 상자 계속 올려. 상자는 진짜 가벼워. 백발백중이죠. 저마 때문에 잘 막아놔가지고.
여기 상자 천지다. 상자 다 집은다.
그러니까.
상자 좀 안에 비어있으니까 저 접어라. 아씨.
계속 올려, 상자. 원래 멘토스가 한 번 들어가면 크긴 큰데, 어쩔 수 있나. 짤파밍 오지네. <laughs> 짤파밍 오지네.
치킨 안 먹어야지.
됐다. 멘토스 떨어질 것 같은데. 됐다. 멘토스 떨어진다. 됐다.
야, 저게 끝에 상자가 신의 한 수다, 신의 한 수. <laughs> 계속 안으로 밀어주잖아. 어째?
아, 이제 뭐 집노? 이 상자 집을까?
그건 집어도 될 거. 아, 밑 동그란 거, 동그란 거 빼면.
근데 이 동그라미 빼면 빼볼까?
아니다, 아니다. 빼도 된다, 빼도 된다. 뭐고?
밑에 거 집어볼게.
상자가 졸라 좋아해. 야, 진짜 저거 신의 한 수다. 원래 다 튕겨나가야 되는데. 동그란 거 집으면 되겠다. 에헤이, 떨어뜨렸다.
아, 이런 게 떨어뜨리면 안 되는데. 아, 저 1번 저 씨.
에이, 잘 찍어봐. 너무, <laughs> 안으로.
오, 씨.
오, 다 됐다, 다 됐다.
손 떨린디.
아, 근데 7번은 안 되겠다. 7번은 밖으로 떨어지고, 4번이랑 3번, 5번, 3번
자리 좋다.
됐다. 나왔다. 3번 나왔다.
안 나온다.
4번 두 개 다 나오겠는데? 슝슝슝.
뭐 올리노? 멘토스 올릴까?
아니? 상자 올려라, 상자. 짤파밍으로 하면 돼. 그 상자 빼면 밑에 멘토스 찍을 수 있겠네. 차.
저.
에헤이, 바깥으로 밀어. 상자 또 올려야 되나?
아이, 상자.
멘토스 이거 올리든가, 여기 보라색, 그래.
그러니까 내가 아까 이거 찍으려고.
근데 이것도 우르르 무너지긴 한다. 응.
아씨.
7번에 끝내야 된다.
집해라, 제발. 떨어지지 마라. 그래.
됐다, 됐다. 자, 위치도 좋다. 위치도 안에, 무조건 안에 떨어졌어. 아씨, 아, 뭐. 나왔네.
계속 찝은 거 또 찝고 반복인 것 같은데.
그래. 계속 반복. 저번에 내가 뽑을 때도 계속 반복이야. 안 그러면, 오, 떨갔다. <laughs> 그러니까,
아, 멘토스 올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그래, 멘토스, 근데 멘토스가 쉽지 않다, 가기. 이게, 멘토스가 각이 좋으면 되는데, 안에 됐다.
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올 것 같은데. <laughs> 하나 더 밀어야 돼.
네, 네 번 남았.
<laughs>
7번 일로 떨어지냐고. 너무 지금.
아니, 치지 마라. 괜히 뭐 빠진다.
아니다, 아니다. 톡 치면 떨어질 것 같은데.
아, 이거 11번 뺄까? 그리고 저 밑에 멘토스 한번 찍어볼까?
아니? 파란색 멘토스 찍으라고 하면.
안 찝힌다, 이거.
아니면,
아씨, 저 안 찝힌다니까, 저거.
세 번 남았다. 11번 빼기에는 한 번이 너무 아까운데?
어쩔 수 없다.
과연. 이거.
아, 저 힘의 갈이 없어가. 저거 안 된다, 저걸로 지금.
그러니까 힘의 갈이 없어가지고. 멘토스 뽑아야 돼. 됐다.
어, 예!
두 개 다 나왔다. 7번은 떨어졌네, 이런 사이드로.
아, 얘 필요 없다, 이제. 1번 한번 올려볼까?
1번 올리고 끝내라. 두 번 남았는데. 에헤이.
이거 안 찝힌다, 근데, 이게.
그러니까. 1번 저번에 사장님이 올려놨더라고, 사장님.
어?
떨가, 이래야 떨가지고 하나 먹어야 되는데. 자. 그래도 25,000원에 두 개 뽑았는데, 4번 이거 뭐였는데?
앞에 있네.
아, 쓰레기 같은 거네. 그래도 이거 원피스 피규어에 만족해야 되네.
원피스 피규어 못 뽑았다.
3번이잖아, 이거. 3번 원피스.
3번.
아, 5번이 원피스 피규어가.
8번.
7, 아, 7번이가.
8번, 8번. 이거 뭔데?
이거 뭘 뽑아? 시계가.
아니, 블루투스.
아, 뮤직박스.
괜찮은 건데?
시계 뮤직박스. 블루투스, 뭐지?
그냥 탁상.
시계인가?
이거 뭐, 이거? 아씨.
에헤. 다음에?
이거 왜 안 빼지노?
됐네. 안 되네.
어씨.
이거 아닌가, 아이가? 5번 아이가? 5번.
5번 해볼까?
설마 5번이.
자, 이거 다시 안 열리는 거 억지로 열었습니다. 이거 드론이고요. 좀 싸구려 드론 같죠? 역시 이건 블루투스스피커. 그리고 이렇게 뽑았고요. 이 7번을, 야, 이거 7번이 이게 이거거든요. 이건데 한 2,000원만 넣어갖고 저걸 떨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뽑더라도 이제 혹시라도 행운을 비는 그런 걸 해보겠습니다.
아니, 지우개 들이.
자, 이 들어봐. 뭐 지우개 들어있는데 그거 안에 상관이 없는데.
그거 왜 들어있노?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저걸 쳐서 떨구도록 하겠습니다.
돈 안 들어갔어.
여기 드론 안 들어가? 이게 여기 이 끄트머리, 여기, 아, 끄트머리를 이거 눌러서 이렇게 떨어뜨리는 계획인데요.
타임 맞춰라, 타임 맞춰라. 바로 눌러야 된다, 그냥. 형 흔들면서.
와! <laughs> 될 뻔했다. <laughs> 아, 망했다. 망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 되겠지.